이번 역은 종합운동장, 종합운동장역입니다.
공동 9위 한국도로공사 배유나 선수, 공동 9위 한국도로공사 임명옥 선수, 공동 6위 GS칼텍스 한수지 선수, 공동 6위 IBK기업은행 김수지 선수, 공동 6위 현대건설 황민경 선수, 단독 5위 IBK기업은행 김희진 선수, 단독 4위 GS칼텍스 강소휘 선수, 단독 3위 한국도로공사 박정아 선수, 단독 2위 KGC 인삼공사 이소영 선수, 단독 1위 현대건설 양효진 선수. 새 시즌도 열심히 하는 모습을 기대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